야, 니가 ping 찍은 발키리 cam 지금 보고 있다.
아니 지금 2층을 아무도 안 가는구나 지금.
야, 이거 지하 하나 있는데? 나 잘못 들었나? 시타 소리 들렸는데? 홀 한번 할게.
Activating override.
아, 지하에 하나 더 있다. 카페 미안하다.
둘 다 잘랐어.
아니 씨발 이걸 열어놨어. 아 진짜.
Going after their feed. Now I see what you're up to.
홀 한번 할게. <clears throat>
I'll give them a call.
도깨비인가?
응, 나야. Nice.
아까부터 헬기 spawn이 없네.
그니까 글라즈가 있는데?
스폰하려고 대기 중이야.
저 어떻게 죽은 거야? 아, 매버릭이 근 다음에
이거 글라즈 매버리.
어. 방패병 있다. 당구장.
또 블리츠일 듯?
맞아.
나 못 올라가 줄 것 같긴 함. 비질 애쉬? 외벽 열었고. 어, 아니네?
블리츠 드신 듯?
야, 외벽에도 몽타 있어. 오케이, 글라즈 연막 두 개 다 썼다. 몽타 연막일 수도 있겠다.
외벽 열렸어. 아니 그 철문 빠졌어.
레버리 다운.
외벽 셋이야. 야, 셋 다 외벽. 어, 외벽이 잡았다고? 애쉬, 글라즈, 몽타. 셋 다 외벽인데, 그러면?
하나는 2층 테라스 했어.
아, 오케이, 하긴. 다 뺀 듯, 일단. 캠 한번 싹 볼게. 짱로 사운드 없고, 전기 받는 소리, 애쉬 외벽인 듯, 아직. 레펠 사운드. 어, 글라즈 외벽.
이렇게 살았고.
아, 애쉬.
애쉬 잡았어.
<clears throat>
글라즈 반피.
몽타 1층.
여기로 올 것 같은데?
로비 창.
얘네 둘 다 1층으로 올렸는데.
로비 계단.
홍조 빼, 홍조 빼봐.
로비 계단 갔어.
글라 잡았어.
검은 계단, 검은 계단. 블루 계단.
가스야. 혈조봉도 못 끼지 않았냐?
응.
오!
창 열렸구나.
엘기 스폰 또 없다. 퓨즈 방패.
이번에 애쉬? 어, 4개.
퓨즈. 아니다. 라스트 핑카까지 다 나오긴 했네. <laughs> 에코가 뒤져서 문제인데.
그러네.
큰창 레펠 있고. 레펠 짤.
오.
핑카임. 하나 됐다. 큰창 레펠. 퓨즈 여기 테라스. 필차 두 개 썼고 퓨즈.
이거 2층 화장실. 퓨즈.
레펠 둘 다 짤. 큰창 레펠 둘 다 죽었어. 잉이랑. 야, 화장실 어그로 끌어봐, 홍준. 화장실 창.
오케이.
야, 로비 계단 불비, 로비 계단.
어이구.
아, 씨발! 이게 내가 먼저 보이네? 예거가 뒤 도는 중, 불비. 불비 죽었고.
Nice.
에? 퓨즈 방패고. 퓨즈 아직도 화장실 창인 듯? 피아노 창 넘어올 줄 생각하는가 보다. 피아노 창 그전 하나 쳐놨어. 응. 에이스 위치 나 아예 몰라.
퓨즈 잡았어.
오창이다.
오케이. Nice.
Nice.
<laughs> 연장 가야지 그래. 저기서 저지라는 거 보면 없어.
아, 이게 뭐?
진짜 없네?
씨발, 저게 헤드가 아니고? 아, 좆같네.
예고.
Nice.
와, 이게 닭도 똑같은 방향.
아, 씨발. 와, 이 헤드헌트 된다고 이게? 와, 씨. 개뽀록 진짜 7이네. 몽타뉴를 약간 게이처럼 하는데? 저 난간 올라온 소리 아니냐?
그니까 다 올라온 거 아니야?
맞는데? 아, 다운이다.
Nice.
상관없어. 오면 뒤집으면 돼.
야, 우리 trap도 안 막은 거 아니야 이거?
내가 막았어.
아, 다행이다. 휴.
어, 무서워요.
2층 왔어? 2층 삼거리 지금?
What?
Trapdoor 틀고 그냥 내려왔음.
아, 케이지는 안전한가요?
응, 일단은 안전해.
감사합니다. 이집 생환.
손 튀는 소리.
<laughs>
벅 1층인지 2층인지 카페로 들어왔나 이거?
어, 그런 것 같아. 그 trapdoor 위에서 나 봤어.
2층 드론인 중. 아케이드 계단으로 내려간다.
오케이.
아니다, 안 내려갔어. 드론 껐다.
얘네 방패병 있는데? 노게 방패 개 뛰어다니는 소리 들렸는데 방금?
아케이드 계단?
나 여기 오는 거 보고 있어.
아케이드 계단 벅.
오케이.
녹이 안 내려왔어 아무도. 저 아케이드 테이블 쪽으로 갔어.
너무 조용하군.
한 발 쏜 거 어디야?
이런 것 같은데.
드럼통.
벅 한 대. 벅 다운인데?
Nice.
짤?
Nice.
Last 방패병.
아케이드 계단.
아니네.
다 내려왔겠지.
이 새끼는 무조건 떡배를 한 대 맞았을 것이오. 삼거리.
Nice. 어우.
거기는 안전하십니까?
1층 냉장고가 뚫려있네.
오케이. 아, 내가 그 써마 못 죽게 하려고.
바리가 열려있어가지고.
아, 그건 제가 아닙니다. 카페 드론 굴린다. 캐시 바리게이트도 열렸어. 플로레스?
Kiba successfully deployed.
동원아, 삼거리 쪽에서 견제 좀 가능하냐?
해줄게.
자리만 버티고 있어.
라떼로 2개 썼고,
오케이 오케이.
라떼로 3개 썼고, 플로레스.
나 삼거리 오른쪽 보고 있어.
Barrier.
어, 씨발.
IQ 잡았어.
반대도 진입하고 있어.
앞에 슬랬지. 아유, 엄청 각 뺀다면 뺀다고 얘기를 해, 씨발.
나 지금 생각
반대 짤.
뭐 오른쪽 보고 있었다며. 오른쪽이 존나 많은데. 오른쪽에서 보고 있었냐, 개새끼야.
바퀴 한 발 더 있으려나?
여기 있다. 좀 맞았어?
Nice.
가라오케 비질 찍힌다. 비질 exit.
오케이, 오케이. 엑시트 계단 쪽이겠지?
아까부터 존나 병신같은 에이스는 왜 하는 거야?
가롭게 로테 뚫려있다, 주원아.
어.
아, 씨발! 아, 진짜! 와. 저쪽으로 붙어있네. Nice. 그래도 잘랐다. 야, 이거 독방 있어, 주원아. 독방 여기.
어디 있고?
정확히 yellow ping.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컴포트 됐고.
얘네 기생에 있어서 안 들어가고 있는 거야 지금?
이상 없을 텐데, 이 정도면은? 부엌이 프로스트고.
발키리 1층인데?
A나 B에 있을 거야.
아, 아까기다.
Nice.
Shotgun이 나 혼자밖에 없어. 공상이라 강화를 해줘야 돼. 이 씨발 존만한 shotgun으로 어떻게 하라고.
발키리 뭔데 벌써 반피야.
늘어났음.
오케이.
Minigun 하나 있다.
어, 씨발, 뭐야. 내 위치로. 아, 자칼.
셀마 다 먹었어, 얘들아.
예. <clears throat> Nice.
이거 대처도 있다. 대처 EMP 하나 없고.
매우 둘이다, 이거.
B 먹힌 거 같은데? 아, B.
Knucker.
존나 잘 쏘네. 됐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뒤로 돌 수도 있어. 자칼 이쪽으로 나갔거든? Nice.
야,
오, 씨발.
미쳐버렸고.
New feed active.
셀마로 외벽 열었어. 어. 외문 사다가 할 뻔했네.
어디 열렸다. 여과시설 문 열렸어요.
아니.
Camera in position. Camera feed up and running. Activating camera.
로비 droning. 여기 창문에 있구나 지금.
아니, 안 들리는 게 진짜 개족같네.
집 하나 있다.
히바나가 trap 간다.
Ping 찍는 거 차고. <laughs> 대처임. 디캠 깨졌어.
1층 올라감.
여기 벅 vertical. 아, 씨발. 깜짝이야.
힘 하나 잡았어.
여기 하나 들어올 듯? 탈의실로.
그 여가시설. 지하.
빨핑 찍을게 너. 다운.
까비. 에이스 딸피.
나이스 나이스.
여기도 하나 있다. 다운. 패키지 drop.
어깨 봤어.
패키지야? 대처의 차 외부 창고는 너 nice.
나이스.
설마 진짜 지하에 있겠냐?
소름 돋을 것 같은데.
지하에 있으면 그냥 죽음을 받아들이고 게임 끄겠음. <laughs> 난 지하엔 없었고.
뭐야, 여기서 길로 내려가야 돼. 아, 또.
딸깍이 당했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여기까지 걸리네?
와. 투바랑 걔 뒤졌노.
아, 그냥 뺄래. 높게 돼서 안 함.
오케이 오케이.
아, 철조망 때문에 올라갈 수가 없네 여기 계단에.
근데 나 드론 오른쪽으로 넣었어. 그 오른쪽 방 다 강화돼 있는 것 같아. 어, 아자미 오른쪽이었어. 아, 리전 뒤 계단에 올라왔다.
나 보는 중. Nice. 패키지 내가 챙길게.
게임? 여기 똑방 도는 거 이렇게 똑방. 똑방 없다. EDD 있어, EDD.
이디디 그 트위치 드론이 깼던 것 같아.
아, 오케이.
저 키바 뒤로 수류탄 넣었어.
아! 오른쪽. 응.
여기도 있네.
피치 보는 쪽으로 설해도 될 것 같아.
위치가 와주면 좋겠는데.
이거 못 갈 때 트위치.
Nice.
아, 맞죠?
사이트 in했어 카칸.
근데 여기 서리라는 생각을 절대 못할 거야. 아, 씨발. 얘 뭐해? 너 뭐해? 고, 고, 고.
제발 해체, 제발 해체만, 해체만.
Nice.
Nice.
<gasps>
야, 얘 1층인데 이거 안 강화했어. 냉동고 벽을 안 강화했어 이거.
아!
Nice.
<laughs> 항상 나가시나, 항상. 쉽잖아, 쉽잖아. One tap으로 죽여버리셨잖아. 여기, 야, 저기 있다. 짝방 있다, 짝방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짝방이 베이컨 짝방 얘기하는 거야?
어, connect.
아잠이 있어.
죽었고. 야, 짝, conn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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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nect.
아 씨발 EDD.
못됐네. 나 갇혔는데.
빨리 잡음.
Nice.
ED 조심해라 얘들아.
오케이. 너무 되나 이거? 아, 안 되네. 아, 근데 저게 안 보이냐?
야, 좀만 기다려줘. 천천히 할게, 나.
좀 천천히 해줘.
펜리르 그 앉으면 대가리 보이는 그 뒤에. 현도 앞에.
아. 앉으면 대가리만 보이는 곳이 근데 한두 개가 아닌데, 이분.
그 넘어서 나가는 그 창문 있잖아. 냉장고 쪽으로.
야, 에프나 가스 어디 있는 거야? 기다려봐, 성준아. 나 이거 빨개 앞에 일벽 좀.
여기 지금 B B B B.
빨개 앞에 일벽 좀 열게, 이거. 이거.
오케이, 천천히 할게. Droning 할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망캐 보고 있네. 체크. 아, 씨발.
어디요?
거기. 외벽에 붙은 것 같은데? Nice.
오!
야, 뭐 우리는 베이커리에 아무도 없나?
너가 봐야 돼. 솔로레스. 너무 멀리서 왔다.
저거. 그 핸드폰 보관실 내 그거 있어. 버스 정류장도 있고. 저 살려주세요. 여기 저밖에 없는데 씨발 몇 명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롱도 부서졌어. 편도.
오케이.
라떼로 지금 세 개, 그럼 세 개? 하나 깼어, 지금. 플로레스 짤!
나이스.
Yummy! Easy bro! I'm gay. 라떼로가 남아있다고요? 플로레스를 죽이면 됩니다. 에이스인데?
바로 그거야 너.
Swapping mags.
근데 3층 3층 droning 한다.
흰개 진입 안 보고 있어.
제로 여기? 버스 정류장 있는데? 짤! Easy! I'm pro gay. 너.
Keep active.
이저까지!
애쉬.
라스트 3층이었어.
3층이었어.
채광 drop이었어.
Keeper deployed.
내가 캠 볼게.
Surface secured.
허허허.
서재?
허허허.
빨개 빨개.
허허허. 나 외부임.
공정 가서 잡아.
내 외부에서 지랄 중이야.
어?
빨리. 어.
야 이 병신아.
아니 이게 왜 안 보였냐?
야 이 병신아. <laughs>
아니 이게 왜 안 보였냐?
주원 행동.
아, 여기다 붙이지.
Reload.
너 디퓨저 먹으러 와야 돼.
빨개나 이거 기차 그 엔진 그쪽에서 vertical하는 거 같아.
바르게 뜯었다. 바르게 뜯었다. 바르게 뜯었다. Drop했어.
이 베이컨 님?
Drop했어.
아 drop했어?
어. 눈 맞는 소리가 들려. 아, 씨발.
아 미드에.
파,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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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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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이제 필이야, 필이야. 진짜 필이야, 진짜 필이야.
아 여기 있었네.
Nice.
에이 씨발.